십일월 우성 쇼뉴스 두둥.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주요 뉴스를 전해드릴 우성의 정효리입니다. 이번 달에도 경제, 산업, 축산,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우성 대한민국 농식품 이에스지 경영대상 최우수상 수상. 우성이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농식품 이에스지 경영대상에서 최우수상 농촌진흥청장상을 수상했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 전반에서 지속가능한 축산 모델을 구축한 공로를 높게 평가받았는데요. 한재규 대표는 농가와 사회에 긍정적 변화를 확산시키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충남 좋은 가축 선발대회 감탄한우 주목. 충남 예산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충남 좋은 가축 선발대회에서 우성사료가 국내 일 호 저메탄 인증 사료 감탄한우 판촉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방송 홍보 영상과 우수 성과 사례가 전시돼 큰 호응을 얻었고 지역 내 브랜드 신뢰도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 팔십일 퍼센트. 미 연준이 십이월 금리 인하를 검토 중입니다. 고용 둔화로 경기 방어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커지면서 시장에서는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을 팔십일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한미 금리 격차가 좁혀지면 원화 강세 전환에도 긍정적 신호가 될 전망입니다. 미국산 소고기 이십 퍼센트 폭등, 한우 가격도 상승세. 가성비 소고기로 불리던 미국산 소고기 가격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가뭄과 한파로 사육두수가 급감하고 환율 상승이 겹친 결과인데요. 국내 한우 가격도 오름세를 이어가며 소비자들의 장바구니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 이천삼십 년 돼지열병 청정국 목표. 농식품부는 돼지열병 청정국 달성을 위한 전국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전국 네 개 권역 사백여 명이 참석해 방역 대책을 공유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돼지열병 청정화를 목표로 민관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우성 쇼뉴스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